여기가 오쿠보 JR 야마노테선입니다. JR 야마노테선. JR 야마노테 오쿠보 역이니까 굉장히 좋은 위치죠. 여기 지금 공사, 집 지으려고 부산안에 공사 중이네요. 이 사거리 코너 집이고 금방 또 저 지나가잖아요. 굉장히 좋은 집이야 이거 보니까. 위치 이거 딱 지어놓으면 3층, 보통 저렇게 한 4층 정도 지을 수 있거든요. 저는 원룸 세놓으면 끝내주는 집입니다. 이거는. 이 대집도 마찬가지로 부서 사서 부서 지으면 되는 집이야 이것들은. 완전 돈 되는 집이야 이거. 위치 너무 좋아요. 뭐 가격은 잘 모르겠는데. 자, 용투 젠추 기가이 오찌라스 해가지고 건축물 명칭 샤군인쪽 이점의 만션 신축 그 아파 빌라네. 빌라 신축공사네. 공동 용도 하면 공동주택, 그 음식점 밑에 음식점 대지 면적 19.2인지만 248 148, 건축 면적이 89. 여기가 많이 나오네. 이게 주차장 이런 게 많이 나오는가 봐요. 그 다음에 연면적이 531, 531은 8이 530은 48, 5, 8이 40, 5층으로 9분만 5, 45, 한 4층 정도 올라간다고 봐야 되겠네. 철근 콘크리트 6층이네. 지하 1층, 지상 6층입니다. 이거 17.5m 다 그래서 10.5m. 이 내년 11월 30일 정도, 올해 11월 30일 날 끝나네. 올해 10. 이야, 이 회사 전화번호 다 있네. 여기 건축주, 시공자 전화번호 여기 다 있네. 건축주, 시공자 전화번호 여기 다 있네. 요거 딱 보면 안다고. 여기 요런 거 사서 지으면 돈 되는 거야. 이 지하 1층 지상 6층이면 저거 이게 상업지구인 모양인데, 이 맨션이면 그냥 분양하는 거예요. 분양. 이런 뒤에 집 이런 것도 사서 뽑아서 지어야 된다니까. 지으면 완전 돈 되는 쪽이라니까.
Nào cũng giống nhau hết hả?
자, 여기였습니다. 위치는.